나이 들수록 더 지켜야 할 5가지 습관. 이걸 놓치면 인생이 무너집니다. 나이가 들면요. 무엇보다 무서운 게 잃는 것입니다. 건강을 잃고 관계를 잃고 기억과 자신감까지 조용히 하나씩 사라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와중에도 절대 놓쳐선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놓치면 내 인생의 중심이 무너집니다. 지키면 조용하지만 단단한 삶이 이어집니다. 오늘 당신이 나이 들어도 반드시 지켜야 할 5가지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1. 몸을 지키는 습관. 첫 번째는 너무도 당연하지만 제일 쉽게 무너지는 것. 바로 몸을 지키는 습관입니다. 예전엔 괜찮았죠. 밤새워도 멀쩡했고 밥 안 먹어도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조금만 무리해도 아픕니다. 한번 아프면 며칠 아니 몇 주가 지나도 회복이 안 됩니다. 그리고 그게 반복되면 몸이 무너지고 삶 전체가 흔들립니다. 규칙적인 식사, 일정한 수면, 매일 30분 걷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안 하면 병원으로, 하면 인생으로 이어집니다. 몸이 아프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진짜 아무것도요. 2. 마음을 지키는 습관. 두 번째는 마음을 지키는 습관입니다. 살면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괜찮아, 나는 괜찮아.
근데 정말 괜찮으셨나요? 외롭고 서운하고 억울하고 그래도 참고 또 참고 그게 미덕이라고 배웠으니까요. 하지만 감정은 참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건 마음속에서 썩고 결국엔 아픔으로 터져나옵니다. 그래서요. 혼잣말이라도 꺼내야 합니다. 마음속 이야기를 글로 적어도 좋고 신뢰할 수 있는 단 한 사람에게라도
나 사실 좀 힘들었어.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마음도 건강처럼 관리해야 합니다. 관리하지 않으면 무너집니다. 겉은 멀쩡해 보여도 속은 텅텅 비게 되죠. 3. 관계를 지키는 습관. 세 번째는 생각보다 많은 이들이 소홀히 여기는 관계를 지키는 습관입니다. 이제 연락 오는 사람도 별로 없고, 만날 사람도 줄었고, 나 없이도 다들 잘 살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점점 더 고요해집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이 무서운 외로움으로 바뀝니다. 잘 지내? 한마디. 추석 인사 한 통. 안부 전화 하나. 이런 작고 사소한 연결들이 사람을 사람답게 만들어줍니다. 연락이 뜸하다고 마음까지 멀어진 건 아닙니다. 먼저 연락해 보세요. 의외로 많은 사람이 당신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관계는 지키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소리 없이 사라집니다. 4. 배우는 습관. 네 번째는 배우는 습관입니다. 나이가 들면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이에 뭘 배우냐고요?
그게 가장 위험한 말입니다. 배움을 멈추는 순간 생각도 굳고 감정도 무뎌지고 삶 자체가 지루해집니다. 유튜브 영상 하나 따라해보는 것, 글씨 연습, 간단한 스마트폰 기능 익히기. 처음은 어색하고 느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새로운 걸 배우는 사람은 언제나 젊습니다. 나이보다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말. 이제는 정말 믿어보셔도 됩니다. 5. 나를 아끼는 습관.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많이 놓치는 습관. 바로 나를 아끼는 습관입니다. 평생 누굴 위해 살아왔나요? 자식, 배우자, 가족. 늘 나보다 남을 먼저 챙겨오셨죠. 하지만 이젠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좋아하는 노래 듣기, 혼자 카페 가서 여유 부리기, 손글씨로 나에게 편지 쓰기, 거울 앞에서 수고했어 말해주기.
남들이 보면 별거 아닐지 몰라도 이게 쌓이면 자존감, 에너지, 행복감이 올라갑니다. 당신 자신을 소중하게 여겨야 다른 무엇도 소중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5가지 습관 아마 이미 알고 계셨을 겁니다. 하지만 알고도 안 하면 모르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씩 작은 것부터 실천해 보세요. 몸, 마음, 관계, 배움, 나 자신. 이 5가지를 지키는 사람은 나이와 상관없이 아름답게 나이 듭니다. 실버의 서재는 오늘도 당신의 하루에 작은 따뜻함을 더하고 싶습니다. 오랜만에 당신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 잘하고 있어. 그리고 수고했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